안녕하세요. 골프존 레드베터 아카데미 박치호 프로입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릴 내용은 올바른 몸 움직임입니다. 이 방법만 알게 된다면 여러분들도 프로처럼 공을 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어떤 거냐면 일단은 이 클럽을 이 골반 쪽에 가져다 댑니다. 이 골반 쪽에 가져다 대면은 내가 어떻게 골반을 움직여야 되는지 알 수 있는데요. 이 상태에서 셋업 자세를 한번 취해 볼게요. 셋업 자세를 취한 다음에 백스윙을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백스윙을 했을 때 그립이 위쪽에 있어야 되고 헤드가 밑에 쪽에 있어야 됩니다. 프로들은 이런 식으로 백스윙이 많이 되는데 아마추어 분들은 이런 식으로 많이 되는 분들을 많이 봤습니다. 네, 이게 뭐냐면 골반이 클럽 그립과 헤드가 같은 높이에서 백스윙이 됩니다. 아니면 많이 차이 나지 않는 높이에서 많이 나타나는데요. 제가 정면에서 보여드리면 처음에 프로들 백스윙은 이런 식으로 우측이 올라가고 왼쪽이 낮아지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게 되면은 축이 고정돼서 백스윙을 제자리에서 할 수 있게 됩니다. 하지만 그립이랑 헤드가 똑같은 높이에서 백스윙을 하게 되면, 이렇게 하게 되면 몸의 축이 지금 어떻게 됐죠? 약간 이런 식으로 바뀌게 됩니다. 이런 식에서 다운스윙을 하게 되면은 굉장히 불안한 자세가 나오게 되고 정타를 맞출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상태에서는 우측 그립 쪽이 높아지고 헤드가 낮아지는 게 백스윙의 아주 좋은 자세라고 할 수 있고요. 또 이제 이 상태에서 다운스윙을 시작하게 되면은 아까 어드레스 자세처럼 그립과 헤드의 높이가 똑같이 다시 평행을 이뤄야 됩니다. 네, 이 상태가 이제 전환 동작을 향하는 자세고요. 그러면은 임팩트 때 자세는 어떻게 되냐면 다시 몸이 회전되게 되면서 임팩트 자세가 되는데, 이 상태는 반대로 그립이 밑에 있고 헤드가 이렇게 위쪽으로 올라와 있어야 됩니다. 아까 제가 뭐라 그랬죠? 이렇게 회전이 돼야지만 몸의 축이 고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정확성이 많이 높아집니다. 그래서 프로들은 이 동작이 많이 나오는데요. 아까 아마추어 분들처럼 회전이 되게 되면은 이렇게 하게 되면은 또 상체가 어떻게 되죠? 앞쪽으로 나가게 되죠. 그렇죠? 앞쪽으로 나가니까 축이 흔들리면서 이미 저는 공이 삐뚤로 갈 것 같은 몸의 움직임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다시 정리해 드리자면 어드레스 때 이렇게 벨트 밑에다가 이렇게 클럽 헤드를 놓은 다음에 어드레스 자세를 취해 주세요. 지금은 지면과 평행을 이루고 있죠. 이 상태에서 백스윙을 쭉 하게 되면은 헤드가 밑에, 그립이 위쪽에 위치하게 되고, 이 상태에서 다운스윙을 쭉 눌러줘서 전환 동작이 되면은 지면과 다시 평행을 만들어주고, 임팩트 때 이렇게 임팩트 때 이런 움직임이 나오면 헤드가 위로 올라가고 그립이 밑에 쪽을 가리키게 됩니다. 이 상태가 되면은 잘 보셨겠지만 몸의 축이 고정되어 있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제가 해보면 축이 제자리에 계속 있습니다. 하지만 평행하게 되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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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이게 됩니다. 그래서 몸이 굉장히 불안해 보이죠. 그렇죠? 움직임만 봐도 되게 불안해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이 동작을 한번 따라해 보시면서 아, 내가 그립이 위에 있는지 또는 헤드가 위에 있는지를 잘 파악해 보시면은 프로들처럼 여러분들도 공을 정확하게 맞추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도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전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